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단카의 진단평가사 김선철입니다. 금일 진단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도심형 픽업트럭의 최강자, 넓은 적재 공간으로 차박이나 캠핑 다양하게 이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렉스턴스포츠 2.2 디젤 4륜 가장 상위 모델인 다이내믹 에디션 모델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 한 분이 소유했던 1인 신조 차량의 4륜 구동의 안전한 주행 성능이 장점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2020년 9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83,300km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조차 없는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스마트 미러링 내비게이션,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 20인치 휠까지 풀 옵션급 차량입니다. 그럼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 외관부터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의 전체적인 바디 컬러는 남녀노소 호불호가 없는 컬러죠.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상당히 세련된 느낌이죠. 자, 보닛부터 확인해 볼게요. 상품화 작업이 완료됐기 때문에 광이 잘 살아있는 모습, 우리 고객님들 눈으로 천천히 봐주세요. 저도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어우, 정말 웅장합니다. 광도 잘 살아있고요. 한 분이 소유해 있잖아요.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관리 상태는 특 A급입니다. 고지혈사항 하나도 없어요. 어우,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고객님들. 자, 좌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볼게요. HID 헤드램프로 되어 있고요. 데이라이트는 LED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고객님들 보세요. 백화 현상, 크랙, 스크래치 전혀 없죠. 신차급 컨디션이에요. 완전 A급이에요. 자, 하단 부위에 포그 램프도 LED로 이루어져 있고요. 보시다시피 깨끗합니다. 어우, 전 차주님이 차를 정말 끔찍하게 아끼셨나 봐요. 자, 블랙으로 된 라디에이터 그릴이 화이트 바디와 잘 어울리는 모습이고요. 관리 상태 또한 상당히 훌륭합니다. 자, 하단 부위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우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볼게요.
백화현상, 크랙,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어우, 신차급 컨디션이에요, 고객님들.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어요. 하단 부위도 특별하게 고지할 사항 없죠. 어우, 좋습니다. 자, 운전석 앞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 사항 전혀 없어요. 어우, 컨디션 좋고요. 자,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블랙휠로 되어 있고요. 보시다시피 완전 A급입니다. 자, 타이어 tread는 한 30에서 한 40% 정도 남아 있고요. 자, 운전석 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사선으로 봐도 문콕이나 단차, 붓터치 흔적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정말 좋은 컨디션이고요. 피디님 이쪽에 이 뒤쪽 도어에 붓터치 흔적 아주 미세하게 살짝 보이고 있죠, 고객님들. 참고하시고 바라고요. 뒷도어 확인해 볼게요. 뒷도어도 어우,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완전 A급이고요. 하단에 보시면 또 이렇게 스포티한 또 사이드 스텝까지 장착을 해 놓으셨어요. 승하차 할 때 상당히 편한 기능이죠. 자, 좋습니다. 썬팅 확인해 볼게요. 자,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적당한 농도로 잘 부착되어 있어요. 사이드 미러 리피터도 완전 A급이고요. 자, 크롬 몰딩의 도어 캐치. 요거는 아마 장착을 하신 것 같아요, 고객님들. 완전 A급이고요. 뒷도어 캐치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리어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어우, 고객님들 전혀 없습니다. 완전 A급이에요. 자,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휠 상태도 보시다시피 완전 A급. 타이어는 한 40에서 한 50% 정도 남아 있고요. 자, 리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웅장한 리어 모습이 픽업트럭의 장점이죠. 어우, 정말 공간이 어마어마합니다. 세련된 느낌이고요. 자, 썬팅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깨끗하게 잘 부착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 lid 부분도 보시다시피 컨디션 상당히 훌륭합니다. 어우, 좋아요. 자, 리어 램프도 크랙이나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죠? 자, 선명하게 잘 점등된 모습이고요. 자, 범퍼 하단 부위도 어우, 좋습니다. 관리 잘 하셨어요. 자, 저희 진단카는 정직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 안쪽 확인해 볼게요. 적재 공간이죠. 자, 오픈하실 때는 밑에 걸 먼저 이렇게 오픈을 하시고 그 다음에 위에 거를 이렇게 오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고객님들 안쪽 확인해 볼게요. 이게 튜닝을 또 해 놓으신 것 같습니다. 적재 공간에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또 다 대 놓으셨고요. 여기 안쪽에는 또 고무 매트로 또 장착을 다 해 놓으셨어요. 수납 공간까지 또 준비를 해 놓으셨고요. 어우, 공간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캠핑, 차박 뭐 여러 곳에서 사용이 가능한 그런 차량입니다. 컨디션도 상당히 훌륭하죠. 어우, 좋습니다, 고객님들. 자, 닫으실 때는 역순으로 닫으셔야 돼요. 위에 거를 먼저 닫으시고 그 다음에 밑에 거를 이렇게 올리시면 됩니다. 자, 보조석 리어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펜더에서 보여지는 고지알상, 어우, 전혀 없습니다. 고객님들 보세요. 높은 등급의 차량인 만큼 다이내믹 에디션 4륜 구동입니다. 자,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자, 휠 상태도 보시다시피 완전 A급이고요. 타이어는 한 40에서 한 50% 정도 남아 있어요. 자, 보조석 뒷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사선으로 봐도 문콕이나 단차, 붙어치 흔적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컨디션 정말 훌륭합니다. 자, 보조석 도어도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어요. 어우, 차체가 큼에도 불구하고 그흔한 문콕조차 보이지 않습니다. 컨디션 우수하고요. 자, 썬팅 부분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하나도 없죠. 깨끗하게 잘 부착되어 있고요. 자, 뒷도어 개치, 몰딩 부분 아주 깨끗하죠. 보조석 도어 개치도 컨디션 좋습니다. 자, 이 차량 안전한 차선 변경을 위한 후측방 감지 센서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사이드 미러 리피터도 보시다시피 완전 A급이에요. 자, 앞쪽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알상 먼지 묻은 것밖에 없어요. 어우, 좋습니다, 고객님들. 자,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휠 상태도 완전 A급, 휠은 4개 다 A급. 타이어는 한 30에서 한 40% 정도 남아 있어요. 고객님들 차량 외관 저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외관 컨디션 보셨죠? 붓터치 흔적 조그만 거 하나 찾았습니다. 컨디션은 특 A급 컨디션을 보유하고 있고요. 휠은 4개 다 A급, 타이어 트레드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어우, 역대급 차량이 또 나타났습니다. 고객님들 놓치시지 마세요. 저는 그럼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2열에 탑승했습니다. 도심형 픽업 트럭답게 그렇게 넓은 실내 공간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유 있는 실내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헤드룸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시트 포지션 각도는요, 승용차처럼 그렇게 편한 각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렇게 불편하지 않은 각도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착좌감은 아주 푹신푹신한 소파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자, 센터 쪽 확인해 볼게요. 자, 2열 탑승객을 위한 송풍구 준비되어 있고요. 자, 위쪽으로는 2구 컵홀더 준비되어 있어요. 자, 시트 상태 확인해 볼게요, 고객님들. 고객님들 시트 상태 보세요. 신차급입니다. 이염, 스크래치, 주름도 없어요. 완전 A급입니다. 어우, 관리 너무 잘하셨죠? 좋습니다. 자, 도어 안쪽 확인해 볼게요. 자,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도어 트림 마감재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이고요. 윈도우 버튼도 스크래치 전혀 없죠. 자, 도어 하단 부위도 사용감 느껴지지 않습니다. 2열은 거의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습니다. 컨디션 너무 좋네요. 자, 저는 그럼 1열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안쪽 모습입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고요. 아주 미세한 찍힘 자국 하나, 요거 딱 찾았어요, 고객님들. 요거 하나 있습니다.
자, 도어 트림 마감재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윈도우 버튼도 스크래치 전혀 없죠. 가장 많이 사용했던 도임에도 불구하고 컨디션 완전 A급이에요, 고객님들. 천천히 봐주세요. 자, 운전석 좌측으로는요, 차체 자세 제어장치, 경사로 저속주행, 후측방 경보, 헤드램프 각도 조절 준비되어 있어요. 자, 운전석 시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화이트 바디의 블랙 시트고요. 보시다시피 이염이나 스크래치 안 보이는데 피디님 이쪽에 해짐 현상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요거는 100% 복원이 가능하니까요, 고객님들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트 하단으로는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준비되어 있고요. 꽉 찬 옵션이 장점입니다. 자, 저는 그럼 1열로 탑승하겠습니다. 저는 1열에 탑승했습니다. 시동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어우, 고객님들 2.2 디젤 엔진에 강력한 힘이 느껴지고 있고요. 디젤 엔진 특유의 소음이라든지 떨림이 거의 느껴지지 않아요. 어우, 컨디션 좋습니다. 핸들 떨림, 시트에서 올라오는 진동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컨디션 상당히 훌륭하고요. 자, LCD와 슈퍼비전으로 이루어진 클러스터가 선명하게 반겨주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클러스터의 현재 주행거리 83,363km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가진 차량이고요. 자, 클러스터에 보시면 또 많은 기능들 탑재되어 있죠. 사용자 설정 들어가시게 되면 계기판 조명, 주행 보조 뭐 이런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으니까요. 이쪽도 활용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핸들 확인해 볼게요. 자, 핸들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신 모습입니다. 핸들 좌측으로는요, 핸즈프리와 열선 핸들 준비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트림 메뉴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 확인해 볼게요. 대시보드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컨디션 좋고요. 자, 전면 썬팅도 A급 상태 그대로 보유하고 있네요. 어우, 좋습니다. 자, 센터 fascia 상단에 보시면요, 고객님들, 하이패스 룸미러 탑재되어 있고요. 그 앞쪽에 블랙박스를 이렇게 룸미러 형식으로 또 사제로 장착을 해 놓으셨어요. 후방 카메라도 같이 나옵니다, 고객님들. 어우, 상당히 비싼 그런 블랙박스인 것 같습니다. 자, 인포테인먼트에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자, 후방 영상 확인해 볼게요. 네, 선명한 화면과 주차 라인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화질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피디님 여기 위쪽에도, 자, 이렇게 룸미러에도 후방 영상이 같이 나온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밑으로는 인포테인먼트 단축 버튼들 깔끔하게 정리된 모습이고요. 자, 그 밑으로 공조 시스템, 운전자가 사용하기 편하게 세팅된 모습입니다. 자, 아래쪽에 보시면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3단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아쉽게도 통풍 시트는 없습니다, 고객님들. 자, 밑으로는 시거잭과 USB 단자, 옥스 단자 준비되어 있어요. 자, 거기에 무선 충전 패드까지 준비된 차량입니다, 고객님들. 참고하시고요. 자, 기어 노브 아래쪽으로는요, 4륜구동 제어장치 준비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자, 2구 컵홀더 마련되어 있어요. 고객님들 이 차량 스마트키 2개 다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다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콘솔 박스에도 또 이렇게 사제로 된 콘솔 쿠션 이쁜 걸로 또 해놓으셨고요. 차에 관심이 많으셨고요. 차를 이쁘게 잘 꾸며 놓으셨어요. 자, 기어 박스부터 센터 fascia까지 관리 상태 보세요. 한 분이 소유했던 차량이잖아요. 그만큼 컨디션은 상당히 우수합니다, 고객님들. 자, 보조석 썬팅 확인해 보겠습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고 있고요. 도어 트림 마감재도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어요. 어우, 좋습니다. 자, 시트 확인해 볼게요. 자, 보조석 시트는 이염, 스크래치, 구김도 없어요. 완전 A급. 보통 이렇게 혼자 운행을 하신 차량 같습니다. 고객님들 1열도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이 차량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한 차량이고요. 가장 상위 모델인 차량입니다, 고객님들. 풍부한 옵션도 장점이고 전 차주님이 곳곳에 또 이렇게 조그만 튜닝을 곳곳에 해놓으셨어요. 차 관리 특 A급 관리 상태고요. 픽업트럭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놓치시지 마세요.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마무리 정리는 밖에서 이어가겠습니다. 렉스턴스포츠 2.2 디젤 4륜 다이내믹 에디션, 저와 함께 차량 외부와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차량 관리 상태 정말 훌륭하죠? 이 차량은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3,382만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요. 이렇게 완전 무사고에 한 분이 소유했고 주행거리도 짧고 옵션까지 풍부한 이 차량을 저희 진단카에서 1,950만원, 1,950만원에 준비했습니다. 1,000만원 후반대의 금액에서 픽업트럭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준비한 차량 외에도 중고차 관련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진단카는 무조건 저렴한 중고차보다는 정확한 진단과 검수를 통해 오랫동안 운행하실 수 있는 좋은 차량으로만 준비하고 있으니 꼼꼼하게 잘 확인하시고 올바른 중고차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